자, 이새론
키즈존에 갔다 와가지고 종이컵 쌓기 그거 종이컵 쌓아가지고 그거 하는 거 1등 해가지고 이거를 받았습니다.
몇 등 했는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뭐야?
대박템 같은데?
어? 원숭이. 얘 뭐야? 귀여워. 어? 눈 좀. 아니 눈이 계속 짧아가지고 계속 내려오네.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돼. <laughs> 너무 귀여운.
알았어, 언박싱 끝!
안녕 여러분, 오늘은 인형 옷을 벗겨서 다시 입히기 컨텐츠를 할 거예요. 몽키를 세워놓습니다. 여기서 찍으면 안 되겠군요. 몽키 침대를 만듭니다. 몽키 침대, 예! 몽키 잘 보이시죠? 제가 옷을 이제 갈아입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보이나요? 잘 보이죠? 자, 일단 뒤에 있는 끈을 풀어야 되는데, 아, 리본으로 돼 있네요. 아닌가? 리본 맞죠? <laughs> 이거를 일단 딱 풀어줍니다. 몽키, 몽키, 몽키. 너 이름은 이제부터 새키야, 새키. 아, 좀 욕 같나? 너 이름은 세몽이야. 알겠지? 알겠지, 세몽이? 이거 안 빠지는데요? 이거 뺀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거 절대 안 빼지는데요? 절대 안 빠져요, 여러분. 봐봐, 제가 지금 이 손가락이 빨개질 정도로 엄청 세게 해볼게요. <laughs> 봐봐, 여러분, 지금 손 빨개진 거 보이시죠? 여기를 한번 응? 이번엔 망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몽키 갈아입히기가 또 내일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반딧불 투어를 갈 겁니다. 반딧불 투어를 가는 중입니다.
자, 이제 새론이가 반딧불을 또 보고 싶다 그래서 라사리아에서 하는 반딧불 투어에 지금 가려고 우리는 이동하고 있어요.
근데 아빠, 아니 근데 왜 배를 타서 그 뭐냐 반딧불을 만나? 제가 반딧불인가?
반딧불을 배 타고서 만나야지. 왜냐면 그 숲 안으로 가야지만 이게 나오거든.
반딧불 같은데?
반딧불은 저렇지 않겠지. 불이 안 나오잖아 지금.
도마뱀.
Okay guys,
저기 도마뱀.
let I introduce my name. Yeah, my name is Nazim.
있잖아.
So our captain there is Safwan and Idham.
네 마리.
Under my colleague Ronaldo.
네 마리나 있어, 네 마리.
So we are the guide and the boatman to bring you to the fireflies watching for the.
저기 한 마리. 벽처럼 변신.
We're gonna go this way, yeah. Satu perahu ya. Kita guna satu perahu aja.
자, 따라가자.
Banyak budak kan? Hah?
아빠 손잡고. 자, 보트. 반딧불 투어 이제 보트를 타러 가고 있어요.
아빠, 우리 저기 거기 마약하는가 뭐 거기 갈 때.
Okay guys, from the front.
자, 보트 들어가. 발로. 발.
Slowly.
우좌.
Mind your hands up. Please.
가자.
Watch your step. Mind your hand. Watch your step.
여기는 뭐 아무도 없네.
Okay, please. Back up.
반짝.
저쪽에서 이제 반짝반짝 살짝씩 나오네.
Give another step.
하나 봤어, 내가 하나. 어딨어?
저쪽에.
아, 저기.
보이네.
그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지.
자, 이제 반딧불 투어 끝나고 가고 있습니다.
Oh, just wake up. Oh, how's it?
빨리 와. 아, 빨리 와.
자, 세련이 반딧불 투어 끝났는데 약간 아쉬웠네요. 생각보다 반딧불이 많지가 않아서 나나문에서 훨씬 많았지.
재미없어.
<laughs> 자, 세론이 이제 레인지 익스피리언스 체험하러 지금 정글 투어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투어하기 위해서 디스커버리 센터에 도착했고,
Yeah, good. And my colleague already bring the another one. Yeah, this one. It will.
자, 서야 같이 출발해.
가방을 준 거야?
아빠 우리도 받았어.
어디?
여기 있어. 근데 넌 이 가방이 더 편하니까 이 가방으로 해. 자, 세론아, 정글 투어 잘하고 인사 한번 해줘. 응? 지금 너 찍고 있어. 인사 한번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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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따라가네. 자, 레인지 익스피리언스 지금 체험 가고 있고, 모기 물리면 여기 바로 바르고 버물리.
뭔가 눈 사이가 아주.
여기 정글에 지금 가서 monkey도 보고 새도 보고,
여기가 아빠 여기가 정글이야? 여기 정글 아니야.
정글이에요, 정글.
정글 다니는 차 타고 가는 거야.
부엉이도 있고 다 있대. 뱀. 따, 세련아. 이따 봐.
아빠 끝나고 와.
형 따라다녀 같이. 잘, 생존해서 와.
자, 여기가 정글 입구 쪽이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들어가서 새론이는 정글 투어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새론이는 레인지 익스피리언스라고 디스커버리 센터에서 진행하는 키즈 정글 투어 1시간 반 동안 진행하는 정글 투어에 지금 들어가서 시작을 했습니다. 정글 투어 하는 친구들은 보통 6명에서 한 팀이 돼서 이제 정글 탐험 전문가와 함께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되는데 아마 정글에서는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 디스커버리 센터 안에서는 이렇게 뭐 도마뱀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뱀도 이렇게, 이게 박제한 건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마 요 비슷한 것들을 관찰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이 정글 안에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모형이 이제 실제 이제 정글에 들어가는 그런 코스들을 설명해 주는 모형이고, 이 안에서 잠깐의 브리핑을 하고 단체 6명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약간 기대 반, 설렘 반, 그리고 이쪽이 한국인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이쪽에 놀러 온 다양한 인종들, 이번에 일본인, 뭐 미국인 이렇게 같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팀을 짜갖고 여기서 출발하게 됩니다. 가격은 111링깃이어서 한 한국 돈으로 한 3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면서 아마 좀 필요한 것들, 저도 물품을 미리 좀 준비를 했는데 아마 물만 준비하고 선크림 이 두 가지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념품으로 주는 게 물병, 그리고 뒤로 멜 수 있는 가방, 그리고 녹색으로 된 티셔츠하고 그 다음에 모자를 준비해서 이렇게 선물로 주기 때문에 특별히 긴 바지, 그리고 모기 기피제도 이렇게 바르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모기 기피제도 자기가 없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발라주는 걸 이용해 갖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좋은 점이 이제 키즈 프로그램이고 우리 같이 엄마 아빠들이 이제 따라갈 <laughs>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휴식을 가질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진행되고 가격은 3만 원, 그리고 애들이 굉장히 아마 다녀오면 되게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이런 정글 같은 걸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곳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시간은 9시 반에 한 번, 그리고 오후 1시 반에 한 번, 이렇게 두 타임으로 진행하는데 오후 1시 반 거는 굉장히 날씨가 더울 수 있기 때문에 오전에 조식을 먹고 9시 반 타임을 이용해서 11시까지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투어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어떻게 보면은 많이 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날씨가 좋은 게 차라리 비가 오고 이러면은 정글 안이 굉장히 좀 질퍽거려 갖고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갔다 온 다음에 새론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의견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글 투어 끝나고 이제 도착한 것 같은데
어린이.
<laughs> 자, 새론이가 아빠를 찾고 있습니다. 이새론, 어땠어 정글 투어? 진짜? 엄청 덥지?
근데 꿀은 써. 약처럼 써.
진짜?
꿀이.
달지 않았어?
전혀.
어떻게? 약처럼 썼어? 근데 어땠어 정글 투어? 목에 모기 물렸어. 아빠 발라줄게.
아빠 나 여기도 했다. 나 여기 그리고 여기도.
진짜 여기도 모기 물렸어? 발랐어?
발랐어 여기. 아니까.
그거 긴팔을 입을 걸 그랬다, 그치? 긴팔에 덧 입을 걸.
아, 여기 왠지 아파.
그거 지금 목에 물렸어, 모기가.
어쩐지 아프더라.
어땠어? 내 재미는 있었어?
목에.
뭐뭐 봤어?
나 하나도 못 봤어.
진짜?
아니, 근데 벌 봤어, 벌.
벌 봤어?
응. 아빠 시원하게 못 가겠어. 너무 더워가지고 집에서 에어컨 세상에서 가장 세게 튼 다음에 가야겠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너무 더워. 등 봐봐. 젖었어?
조금 젖었어.
조금? 다행이다.
물 좀 마셨어? 음료수?
근데 음료수도 약 먹은 다음에 먹으니까 음료수도 쓴맛 나가지고 그냥 안 먹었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그 꿀벌?
그래서 해야겠다. 부채질 하러 오신 건가? 난 부채질 하러 오신 것 같다.
It's me?
너무 더워.
Yes, sir. So you send the email, certificate and the group photo, yeah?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Yeah.
Enjoy.
왜? 사진 찍는 거 아빠 안 받아가?
아니, 이메일로 보내준대. 지금 이제 샹그릴라 호텔에서 이제 마무리됐고 데이비 도착해서 있습니다. 이제 공항으로 갈 예정이고. 예. 이번 여행 어땠어?
좋았어, 완전.
진짜 완전 좋았어?
디즈니크루즈 좋았어.
디즈니크루즈 아직 타러 가지도 않았는데.
아니야.
자, 타. 이제 공항으로 가자. 그 공항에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 10일 동안 코타키나발루 여행을 지금 마치고 이제 공항에 가는데 새론이가 또 길게 여행을 해갖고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이틀 더 있다 가고 싶다고 했는데 왜 이틀 더 있고 싶냐 그랬더니 이틀 후가 금요일 날이니까 도착해서 자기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또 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참 영악합니다.
자, 이제 공항에 도착했어요. 진짜 여행을 끝내고 새론이랑 <laughs> 뭐가 안 돼.
아, 싫어. 안 돼. 안 되니까.
여행을 끝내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지금 비행기를 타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착.
이번 여행 어땠어?
좋았죠.
얼마나 좋았어?
많이 좋아.
진짜? 얼마나 많이?
그냥 많이 좋았어.
자, 이제 비행기 타고 한국 가자.
싫어.
다음 여행은 어디지?
디즈니.
알았어, 빨리 들어가.
아니, 리슨 포레스트.
리손 포레스트 바로 가잖아. 어?
마스크.
아, 기다려봐. 가자. 아, 31이야, 새로나 우리. 들어가. 들어가.
끝나는 거야?